오늘은 영어 표현 중에 우리가 빈번하게 듣는 표현이지만 스스로 뭐 정리해두지 못하고 사용되는 이유나 메커니즘도 제대로 이해되지 않아서 늘 갸우뚱하게 만드는 영어 표현, 이걸 정리해 보려고 합니다. 바로 여기 있습니다 라는 표현입니다. 자, 우리는 여기 있습니다 라는 표현이 하나인데 반해서 영어는 뭐 다양하게 표현을 쓰는 것 같습니다. 사람마다 뭐 장소마다 조금씩 다양하게 바꿔가면서 여기 있습니다를 표현하는 것 같기도 하죠. 근데 사실 우리도 영어권만큼은 아니지만 꽤 다양하게 이런 표현을 합니다. 뭐 예를 들면은 여기요, 뭐 자 여기, 이쪽이요, 뭐 이렇게 하지 않나요? 문제는 우리의 일련 뭐 이런 일련의 표현들이 나름 표현의 일관성이 있는데 반해서 영어는 그렇지 못하다는 생각을 하기 때문에 더 헷갈리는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영어의 그 일관성을 한번 찾아봐야겠죠? 오늘 영상의 내용은 저희들에게 댓글로 질문 주신 분이 계셔서 준비를 하게 되었습니다. 이런 질문이었는데요. 상대방에게 커피를 줄 때 here you are, here it is 모두 가능한지요? 커피와 상대방이 한 공간에 있으니까 같은 표현으로 볼 수 있는 건가요? 자, 이 질문에 뭐 간단하게 답을 드릴 수 있습니다. 가능하답니다. 근데 문제는 실제로 여러분들이 미국 카페에 가면 대부분 뭐 here you go 이걸 듣죠. Here you are나 뭐 here it is 이건 뭐 별로 들어보신 적이 없다고 느끼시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그런 이유까지도 오늘 정리해야 됩니다. 자, 시작해 보겠습니다. 우선 여기에 원어민들이 쓰는 여기 있습니다. 이 표현을 한번 다 적어보죠. Here it is, here they are, here you are, there you are, here you go, there you go. 문제가 보이시나요? 우선 우리가 영어의 상식으로 해석이 되는 표현이 두 개가 있습니다. Here it is, here they are. 자, it은 너도 알고 있고 나도 알고 있는 그 어떤 것. 그것이 여기 지금 있다라는 표현이니까 커피를 시켰으면 커피가 되겠고 서류를 기다리고 있으면 서류가 되겠죠. 그리고 it을 they로 바꾸면 복수형이 되니까 뭐 이것 또한 뭐 흔치는 않지만 쓸 수가 있습니다. 영어의 상식으로 이해할 수 있는 거죠. 자, 문제는 나머지 네 개인데요. 우리가 알고 있는 언어 상식으로는 이해가 잘 안 됩니다. 뭘 시키거나 부탁했다면 그 시킨 물건이 주어가 되어야 되는데 여기 주어는 전부 you죠. 더 이상한 것은 비동사는 뭐 그렇다 손 치더라도 go는 이해가 안 됩니다. 자, 마지막으로 here는 이해가 됩니다. 뭐 뭐가 나오면 여기 나왔다고 하잖아요. 여기 here 말 되죠. 그런데 there를 씁니다. 자, 우리가 저기라고 알고 있는 거죠. 물론 아니지만요. 함께 공부하신 분들은 아시죠? 혹시 뭐 저희 영상을 처음 보시는 분들은 꼭 이 there 이게 확인하시고 영어의 투의 시스템 확인하셔야 됩니다. 어쨌든 이렇게 놓고 보면 우리의 영어 상식으로 이해가 되지 않는 부분들 때문에 외워도 헷갈리는 거죠. 자, 이 부분을 해결해야 됩니다. 자, 우리만 이게 이상할까요? 아닙니다. 원어민들도 왜 이런지 제대로 설명을 하지 못합니다. 왜냐하면 여기 나오는 단어들은 우리가 알고 있는 문자의 문자적 뜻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자, here you go에서 go의 경우 이천십오 년도까지도 이 옥스퍼드 영어 사전에 이 뜻이 안 올라가, 안 올라가 있고 아마 오늘까지도 옥스퍼드, 옥스퍼드 사전에는 go의 정확한 뜻을 적지 못하고 있을 겁니다. 물론 온라인 사전에는 문장 전체의 뜻은 올려져 있지만 go가 정확하게 무엇을 뜻하는지 설명하지 못합니다. 자, 온라인 사전이 printing 사전과는 다르죠. 저희 go 영상 할 때 go의 뜻이 육백삼 개나 된다고 했는데 그 안에 here you go와 이 there you go의 이 go의 뜻을 적지 못하고 있는 겁니다. 자, 이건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이건 단어 하나하나의 뜻으로 바라봐서는 안 된다는 거죠. 전체로 바라봐야 됩니다. 학자들은 공통적으로 이야기를 합니다. Here you go와 there you go, here you are, there you are의 이 단어 하나하나는 원래 가지고 있는 뜻이 모두 bleaching되어 있다. 표백되어 있다는 거죠. 뭐 그러니까 이 단어 하나하나를 보지 말고 문장 전체를 봐야 됩니다. Here you are, there you are. 이거 먼저 보겠습니다. 두 문장의 경우 학자들은 completed action으로 바라봐야 된다고 합니다. 행동의 완성이라는 뜻이죠. Completed action이라는 건 행동이 완성된 그 결과의 모습에 집중하는 뜻입니다. 자, 이 두 문장을 이해하기 위해서 먼저 봐야 되는 문장이 있습니다. Here we are. 도착했다는 뜻으로 많이 쓰이는 건데, 자, 이건 우리가 물리적으로 이해하는 here we are입니다. 어떤 목적지에 도착했다는 뜻이잖아요. 그런데 만약에 물리적이 아니라 관념적 here we are라면 어떨까요? 목적하는 바에 도달한 거죠. 목적한 것을 이룬 겁니다. 그래서 원어민들은 here we are를 here is what we want 이렇게 느끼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물리적으로는 도착했다는 의미와 관념적으로는 드디어 찾았다, 여기 있네 라는 의미로 쓰이는 겁니다. 이것과 같은 이치로 here you are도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자, 관념적으로는 네가 원하는 바에 도착했다는 뜻이 되잖아요. 자, 당신이 원하는 게 커피입니다. 그래서 주문을 하고 테이블에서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커피를 가져오는 분이 커피를 앞에 놓으면서 here you are 라고 한다면 당신이 목적하는 바에 도달했다. 즉 다시 말해서 당신이 원하는 커피에 당신이 도착한 것이 되니까 커피라는 목적의 completed action이 이루어진 거죠. 그래서 여기 있습니다로 해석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앞에서 말씀드렸지만 there are here, 여기서는 이 두 개의 단어가 거의 bleaching 됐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여기저기 의미가 없어지고 목적에 대한 공간적 의미로 동일하게 쓰이는 겁니다. 그래서 there you are도 여기 있습니다라는 같은 뜻으로 쓰이는 거죠. 자, 이제 두 가지 표현만 더 정리를 하면 됩니다. Here you go와 there you go 이거죠. 자, 이건 모든 사전과 저희가 찾은 논문에서는 타당한 이유가 없는 숙어입니다. 물론 뭐 처음 등장할 때 이유는 있었을 겁니다만 학자들도 타당한 이유를 찾지 못했습니다. 물론 저희가 생각하는 이유는 있습니다. 그런데 그 부분은 뭐 공식적으로 인정된 부분이라기 보기 힘들기 때문에 이곳에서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는 건 좀 옳지 않아 보입니다. 자, 어쨌든 반드시 이 두 문장을 외워서 체화하셔야만 됩니다. 자, 원어민들도 숙어를 외웁니다. 어릴 때부터 뭐 자주 듣고 쓰다 보면 느끼게 되는 겁니다.
다만 여기서 우리가 이 문장들을 사용함에 있어서 좀 더 디테일한 접근을 통해 이 두 문장의 실사용에 좀 더 다가가 보겠습니다. 영상 앞에서 뭐 카페에서는 here you are, here it is의 표현보다는 뭐 here you go 이걸 더 많이 뭐 듣는다 이런 이야기를 했었습니다. 반면에 우리가 예를 들어서 뭐 고급 호텔이나 제가 미국에서 학교 다닐 때 뭐 교무처 같은 데서 서류를 뭐 띈다든지 할 때면 here you go를 들어본 적이 많지 않은 것 같습니다. 왜 일반 카페 바리스타들은 here you go를 많이 쓸까요? 캐주얼하기 때문입니다. 그렇습니다. Here you go나 there you go는 좀 캐주얼하고 그 외 표현들은 조금 격식이 있는 거죠. 그런데 뭐 이런 것도 있습니다. 앞에서 go의 경우 의미가 bleaching 되어서 go의 기본 개념 가다라는 뜻이 거의 없다고 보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비동사에 비해서는 다이내믹한 느낌은 남아있겠죠. 즉 좀 활발한 분위기 속에서 뭐 here you go나 there you go 이건 활발한 느낌이 듭니다. 자, 우리가 카페나 바의 이미지를 생각해보면 좀 다이내믹한 느낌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Here you go, there you go. 이게 어울리는 느낌 느껴지시나요? 여러분, 오늘 영상 어떠셨나요? 요새 댓글에 질문들을 정리하고 있는데요. 여러분들이 뭐 재밌어 할 만하고 뭐 꼭 필요한 질문들을 선별해서 Q and A 영상으로 자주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